어머니에게 있어 시장은 가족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일터였다. 이제는 다 큰 자식들이 일자리를 얻어 돈을 벌어오지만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으신 어머님들은 아직도 손에서 일을 놓지 못하고 있다. 장사 얼마나 오래 하신 거예요, 여기서?
한평생을 이렇게 살았어.
오래 하셨나요?
음. 지금은 그래도 노력하면 노력한 대로 먹고 살지만 나 시대는 진짜 힘들었어.
요즘 야채값이 올라서 잘 안 팔리죠?
야채금이 싸졌지.
싸졌어요? 아, 그래도 잘 안 나가요.
야채금이 싸졌어. 그래도 잘 안 나가. 싸지 이게 더 안 나가지.
수입도 얼마 없는데.
싸져.
아, 그러면 수입도 더 떨어졌겠네.
그렇지. 수입도 없지 뭐. 노인네들이 뭐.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정도로 힘든 장사지만 언젠가 웃을 날이 올 거라며 어머님은 눈물을 보이지 않으셨다.
그래도 아드님이랑 같이 사시는 게 좀 편하죠.
아들, 요새 사람들은 아들을 다 따로 살고 며느리 따로 살잖아.
가족들 있지. 그냥 이제 늙어서 심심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아들, 딸 다 있지, 있기는.
따로 계세요?
아, 따로 살지. <laughs> 따로 사는데 그냥 이렇게 와 있으면 세월도 잘 가고 집 있으면 뭐래.
젊음마저 가족들에게 빼앗긴 어머님은 자식들에게 손 벌리는 일조차 두려워하셨다.
웃고 농담하고 이렇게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좋아. 집에서 있으면 말벗도 없고 뭐 집에서 뭐 할 일 있어? 얘기거리도 없고 그냥 그렇지. 이런 데 와 있으면은 좋아.
앞으로 어떻게 됐으면 바라시는?
뭐 딸들이니까 뭐 저도 시집 가서 잘하고 사는 거 그게 바람이지. <laughs> 아들이 없고 딸만 셋 있으니까 <laughs> 그거죠.
뭐 더 바랄 거 뭐 있어. 애들이 잘 돼서 애들 바로 서서 올바르게 서서 저들 성공하면은 그걸로서 족하고, 나 이제 죽는 날에 그냥 남한테 괴롭히지 않고 그냥 이 정도라도 해서 숨지면은 그걸로 족하지 뭐.